GRIS. 재미없으면 유기해야지. 되게 펜화 같다. 뭔 내용인지 전혀 예습을 안 하고 왔거든요. 저 이 게임 장르도 몰라요. 이거 힐링 맞지? <laughs> 컨트롤 필요 없다 그랬지? 이걸로 힐링 못하면 좀 심하다고요? 살짝 퍼즐 게임이라고요? 아, 나 그 정도는 괜찮아, 할 수 있어. 괜찮다가 빡칠지도 모른다고요? 아니야, 그 정도는. 오늘 엔딩 보는 게임은 나오나요? 아니 건너갈 수 있는 것처럼 해놓고 지금. 저 그래도 게임 피지컬 좋은 편 퍼즐이라는 점에서 힐링 못할 확률 높다고요. 아니에요. 저 할 수 있어요. 아, 여기랑 안 부셔지는구나. 땅을 올릴 수 있다는 점이 되게 매력적인데. 데브라모님 그런 곳 올라가면 철봉 휘어요. 이거 여기 여기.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슈궁아! 아무 일도 없었어요? 아무 일도 없었다. 아무 일도 없었다. 무슨 일이 있었죠? 저 아무 일도 없었는데요? 아니, 여러분 웃기려고 그런 거지. 어떤 누가 여기서 이렇게 그러겠어. 첫 회 잘했죠? 라모님 많이 재밌어졌다고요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아니, 당연히 컨셉이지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하. 오케이. 알았어. 오케이가? 근데? 잠깐만. 아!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니야, 여러분. 다 알고 있어요. 알고 있는데 일부러 재밌으라고 정구는 거야. 너무 한 번에 깨면 재미없잖아, 그치? 야, 다 계산했지. 여러분 열받게 하려고 좀 계산했죠. 이런 천재적인 두뇌를 하니까 이제 매니저님이 저를 이제 아유!
헛소리하지 마, 임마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매니저님이 저를 이렇게 버추얼 악마로 만든 게 아니겠어요? 진짜 악마에서. 아무리 봐도 멍청해서 스트리머 잘할 것 같아. 무슨. 아하, 오케이. 빨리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. 아, 이거를, 잠깐만, 이거를 빨리 내려가서 빨리 위로 가야 되는데. 내 손아, 제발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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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이게 아닌데, 정말 이게 아닌데. 진짜 이게 아닌데. 내가 상상한 거랑 좀 다르네요. 아, 편안. <laughs> 아, 그냥 한 번에 성공했잖아. 나에 대한 신뢰도가 얼마나 떨어진 거야 지금. 리듬 게임 잘했잖아. 믿어줘잉. 휴, 도와주는 게 아니, 좀 실패할 수도 있지 얘들아. 얘들아, 실패할 수도 있지. 방송이 나만 재밌으면 안 되는데 여러분이 재밌어야 되는데. 당신은 네모네모 나무의 저주에 걸렸습니다. 여기 진짜 동그라미 없나요? 네모네모 저주에 걸렸습니다. 왜 발음 계속 이응 발음 써요? 잠깐만. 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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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신문. <laughs> 잠깐만, 발음 왜 이렇게 못해? 언어태행이라고? 나무 발음 왜 이렇게 못하냐고? 담신문 네모네모 나무의 저주에 걸렸습니다. 미제 동그라미를 사용하실 수 나 발음 못하나봐.
저런 게 있다는 건 저기를 건너야 된다는 뜻이겠지? 근데 왜 이렇게 멀어? 굉장히 박자가 빠른데? 우리 이거 꼭 건너가야 될까? 아! 야! 아! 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오케이, 맞는데요? 그냥 알고 있었는데 투수 어금니요. <laughs> 뭘 하긴 하네요. 그렇네. 뭐가 되긴 되네. 여기 뿅 가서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 when you're not really fine, but you just can't get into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? 아니, 아니! <laughs> 잠깐만, 이거 대신해줄 사람? 아니, 나도 답답해. 나도 내가 답답해. 나도 내가 답답해, 얘들아. <laughs> 여기서 있잖아. 처음 본다고. 아, 이거 다 일부러 했던 거 아시죠? 일부러 돈을 더 받으려고. 아니, 잠깐만! 우와! 잠깐만, 잠깐만, 왜? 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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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니야. 와! 가, 가, 제발! 가! 가! 깼냐? 깼냐? 엔딩이냐? 근데 사실 25%도 안 왔다잖아. 이게 이럴 수 있다고? 길 찾아서 다행이다. 그쵸? 위가 아니었네. 아래였네. 후. 아, 이 갈려. 내가 나한테 이가 걸려. 내가 나한테 이가 걸려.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? 사실 얘들아 있잖아. 분홍신 부르려고 길 잃은 척한 거예요. 요즘 라모님은 뻔뻔해졌다고요? 뻔뻔해야 방송 오래 한대. 내려간다. 내려가는 게 맞나? 나 너무 불안해. 어두워지니까 더 불안해지기 시작했어. 아, 아니야? 아, 오케이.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최고점에서 이렇게. 아! 야, 라모야! 너 왜 그러는 거야, 진짜. 라모님, <laughs> 저 숨이 가빠요. 라모야, 너 왜 그러는 거야? 라모야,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, 지금? 우리 유기할까? <laughs> 아니, 왜 안 가져? 왜 안 가지는 건데? <laughs> 아, 실수했다. 아, 실수했다. <laughs> 일개미들 놀리는 방송. 아니, 균형을 맞추고 싶은데 왜 안 되냐고. 아하, 오케이. 아, 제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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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바보야? 바보. <laughs> 아, 채팅 유도에 여러분 걸리셨습니다. 사출! 어? 안 움직여. 이거 버그니? 에? 누구도 걸리지 않은 버그를. 아, 이거 유튜브 각이네. 그래도 해냈다. 플랫포머인데 하루만에 엔딩 봄. 엑스트라도 있네? 근데 하고 싶지 않아. <laughs>